내 여기서 내려오지 않았어? 저 펜즈파우스트가 있을 리가 없는 것 같은데. 여기 아니야. 아, 스태미너가 있어. 맞아, 맞아. 스태미너가 있었지. 야, 처음엔 길 잃었을 때 재밌었는데 이제 재미없어. 펜즈파우스트 되나? 날 노리는데 이제? 이제 날 노리는데? 아씨. 아, 구름과자님, 내가 구름과자님 추천해준 게임 있잖아요. 그거 잠깐 봤거든요? 아유, 씨. 이거 어떻게 해? 펜즈파우스트가 없는데? 할만하겠더라. 할만하겠어요. 자, 탱크 오고. 예, 어차피, 예, 제가 어차피 아시지만, 예, 게임 뭐 인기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재밌으면 하니까. 재밌을 것 같으면 하니까. 그냥 그런 류의 게임을 저는 많이 해봤어요. 그런 류를 좋아해서. 많이 해본 거하고, 하고 좀 틀리려나? 설명만 잘 읽어보면 되는데, 그것도 혹시 계산식 같은 거 있나? 왜 안 와, 탱크. 야, 탱크 와. 누구 하면 안 죽었나 본데? 저기 있다. 저기 쟤 안 죽었나? 혹시 그 공격하고 방어하는데 계산식이 있으면 그거는 조금 알아야 되는데.
아니, 뭐,
Tank incoming!
탱크 온다.
Armory coming! Damn it! Find some Molotovs, quick!
Find some 모토스? 뭘 찾으라는 거야? 몰토스? 몰토스?
Hawkins, move! Grab those Molotovs!
모로토스가 뭐야? 나 열심히 찾아봤는데 그런 거 없던데? 내가 정말 열심히 찾지 않았나요? 진짜? 예, 여기저기 다 뒤져보고 탱크 맞아가면서 분명히 찾아다녔는데 그게 없는 걸 어떡하라고. 인벤토리 좀 보고 갈까? 치마 보인대요. 치마 보인대. 아, 치마가 아니라 치마를 원래 보이지. <laughs> 팬티 보인다. 팬티 보인대요. 진짜. 치마는 원래 보이잖아. 야, 빌어먹을 젠장. 뭘 찾아오라긴 찾아오라는데. 어우. 그때 다 뒤진 것 같죠? 저 위에 있으려나? 정말? 자세 찾아봐. 왔던 길 이거는 되돌아가는 건데요, 지금. 이거? 뭔가 있을 것 같은 큰 가방도 아무것도 아니야. 아니, 총알만 많으면 뭐해? 이 펜트하우스 어딘지 아세요? 뭔가 뭐 그거? 이건 완전 되돌아가고 있는 건데?
딴 건물이에요 이거. 내려가봐. 어쨌든 있을지도 모르잖아. 완전 반대로 나왔는데. 이런 데 있을 리가 없을 텐데. 나 완전 반대로 나와서 달리기 하고 있어. 야, 빌어먹을 일이다 진짜. <laughs> 어이, 펜트하우스 좀 알려줘봐요. 어딨나? 없어. 못 찾겠다 꾀꼬리다. 못 찾겠다 꾀꼬리 꾀꼬리 꾀꼬리. 점점 정신이 나가고 있어요. 내가. 네, 알겠습니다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레벨 몇 이하 어떤 마법이 그게 마법이 어떤 방식인지도 모르겠다. 마법이 D&D 룰을 따라하는 방식인가? 아니면 아예 새로운 마법책을 갖고 있는 건가? 드래곤 에이지 같은 마법책에? 야, 이 자식 정말 대책 없다. 아니, 탱커 왔는데 뭔 찾으라고 했는데 그게 없어. 야, 어? 뭐야 이거? 홀드 뭐라고? 뭐야 이거? 너 뭐 한 건데 이거? 이건 뭐지? 너 어쩌라고? 아, 왠지 보기에는 짜증이 나고.
죽을 뻔했다. 저거는 저쪽 위치를 말하는 건데, 모터스, 그거 혹시 모터를 쏘라는 건가? 스나이퍼 라이플로? 모터? 레일? 오! 오! 수류탄! 레일? 야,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자, 안 되겠습니다.